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게 한 오리쯤 되며 많은 사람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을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잘 들리세요? 네. 내가 잘 안 들려가지고. 예수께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베다니아, 베다니에 이르죠. 이틀을 소식을 듣고도 더 머물렀다가 가시게 되는데, 어, 나사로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던 사람이고 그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 역시 주님을 깊이 사랑했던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주께서 예수께서 이제 오시는 걸 보고, 그러니까 지금 오라고 저는 엠비티아이 그걸 잘 모르는데 <laughs> 신앙도 성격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마르다는 항상 열심히 바빠. 이제 예수님 오시니까 또 냅다 달려가서 예수님 맞이하잖아요. 마리아는 집에 있고 뭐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볼 수 없고, 마리아 믿음은 더 좋고 마르다의 믿음은 더 안 좋고 뭐 이럴 수는 없지만 성격도 있는 것 같아요. 때로는 책망받기도 하고 때로는 인정받기도 하는데, 오늘은 마르다가 먼저 예수님께 나오죠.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겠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 속에는 믿음과 동시에 또 <clears throat> 좀 왜 빨리 오시지, 좀 일찍 오셨으면 주님이 살리셨을 텐데 이미 죽어버려서 나흘이나 지났습니다. 부패하기 시작하는, 나흘이면 벌써 그 시대, 그 나라는 이제 덥, 덥고 그러니까 더 쉽게 썩겠죠. 예전에 그랬던 데선 예전에 장사집에 가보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뒤에 집에서 이렇게 뒤에다가 관에다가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냄새 많이 나고 그러니까 향 피우고 그랬잖아요. 얘기만 들어봤어요. 썩는 내가 난다 그러더라고. 마지막 날쯤 되면. 근데 그런 원망과 동시에 또 믿음을 고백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면 살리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고백하지만 그러니까 믿음이 자라죠. 믿음은 자랍니다, 여러분.
아멘.
여러분 진짜 믿으세요?
아멘.
하나님을 믿으면, 그러니까 이 모세가 하나님이 세우신 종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모세를 믿었어야죠. 그죠? 하나님을 믿었으면 모세를 믿었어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있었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목사를 믿고 따라와야죠. 뭐 공부 많이 배웠든 많이 못 배웠든 하나님이 세우신 목자를 끝까지 믿고 따라가세요. 뭐 내 생각하고 틀리고 내, 내가 아는 지식하고 다르고 뭐 그래도 따라가셔.
아멘.
하나님이 세우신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멘.
저뿐만 아니라 나중에 또 누군가 여기 담임 목사가 되면 그분의 어떤 뭐 프로필을 보지 말고 그냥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것만 믿으면 돼요. 그래서 끝까지 믿고 따라가는 게 그게 성도예요. 그러면 목사가 못해도, 목사가 부족하고 목사가 못해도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를 책임지시는 거예요. 네. 목사가 부족해서 성도들이 영적으로 잘 못 자라도 그 목사를 믿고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걸 믿고 따라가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목사가 무슨 일을 합니까? 목사가 여러분들의 영적인 뭐 능력을 어떻게 키워줍니까? 제가 제가 하나님 아니잖아요. 근데 그 믿음을 보시고 하는 거예요. 믿음을 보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잖아요. 예수님이 이랬든 저랬든 뭐 늦게 왔든 빨리 왔든 어쨌든 믿음이어야 돼요. 끝까지. 예수님이 늦게 오신 것도 믿음이어야 하고 예수님이 빨리 오시는 것도 믿음이에요. 그 믿음은 예수님이 무엇을 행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이에요. 그걸 믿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믿어야 돼요.
아멘.
예수님이 일찍 왔으면 좋았겠다라고 말하는 건 자기 생각이란 말이죠.
우리는 항상 그래요. 목사님 왜 이렇게 해요? 목사님 왜 저렇게 해요? 그냥 기다리세요. 하나님 뜻을.
아멘.
나도 몰라. 왜 그렇게 하는지. 하나님이 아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항상 자기 생각을, 마르다가 지금 마르다의 믿음이 없다가 아니라 마르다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정말 믿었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 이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줬다는 걸 믿었으면 예수님이 늦게 오는 것도 믿어야죠. 근데 안 믿어. 우리 다 그래요. 내 생각하고 다르면 꼭 왜 그렇게 하냐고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게 뭘 믿어, 믿기는. 진짜 믿음이면 끝까지 그냥 아, 일로 가면은 똥통으로 빠지는데 그래도 믿으세요.
아버지.
그거 같이 빠진댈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게 똥통이라도 같이 빠진댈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믿음이잖아요.
아멘.
이단으로 가라는 얘기는 아니고. 마르다는 예수님을 믿었지만 <clears throat> 그 믿음의 시선이 지금이 아니라 과거와 미래, 현재가 중요한 건데 자꾸 과거에 머물러 있고 앞으로의 일을 걱정하고 있고 또 앞으로 이루어질 것에만 우리가 바라보고 있거든요. 부활의 때에 부활할 것이다. 근데 또 놀라운 건 부활을 믿어요. 이 마르다가 부활을 말해요. 그러니까 벌써 예수님은 마르다가 안다는 건 제자들도 다 안다는 얘기거든요. 예수님이 이미 다 이야기한 거예요. 부활에 대한 것을. 뭐 어떤 식으로 가르쳤든 가르치신 거야. 그러니까 이 마르다가 부활을 얘기하죠. 나는 부, 어, 마지막 날에 부활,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이 벌써 끝까지 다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부활의 실제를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것이죠. 근데 그 믿음도 대단한 거죠. 제자들은 못 믿잖아요. 예수님이 이랬으면 저랬으면이 아니고 예수님이 지금, 지금 내게 하시는 일을 그대로 믿고 가세요.
아버지. 아멘.
아멘.
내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예수님이 왜 이렇게 하시냐라고 말하지 말고 <clears throat> 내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도 예수님은 늘 옳으시니까, 예수님 진리시니까, 예수님이 맞아요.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하시면 그냥 우리는 순종하고 믿고 가는 거예요.
아멘.
그게 죽음이라 할지라도. 그런 믿음에까지 우리가 정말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지금 예수님이 마르다와 함께 하잖아요. 그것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마리아의, 마르다와 마리아와 이 오라비의 가정에 왔어요. 그럼 됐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제 이 말씀을 하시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이 마르다의 고백이 그러하여 주여 그러하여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여러분들 이런 믿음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 이 세상에 오신 주여 그러하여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하나님 나의 이제 삶을 모두 주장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신다라는 걸 우리가 믿어요. 그게 하나님 내 아버지 되신다라는 고백은 그냥 하나님이 어딘가에 계시고 그분이 그냥 나의 아버지다 라는 그냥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신다. 그게 내 아버지다. 하나님 내 삶을 책임지신다. 이게 이 믿음의 고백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다예요. 그러면 그러면 걱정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그게 뭐 내 생각대로 되지 않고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 하나님 내 아버지인데 왜?
아멘.
그럼 끝이요. 그럼 끝이요. 뭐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았을 것을, 저렇게 해주셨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어? 다 자기 생각대로 다 떠들어. 그러니까 그냥 저기 모세 저기 광야에서 다 죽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셨으면 그 세운 자를 쫓아가야 되는데 자기가 더 똑똑하고 자기가 경험도 많고 자기가 더 많이 알아. 그럼 나보다 더 많이들 아시지 다. 그래도 나 따라오셔요.
네.
나는 예수님밖에 몰라. 다른 건 아무것도 몰라. 사업도 모르고 일도 모르고 농사도 모르고 언제 뭐 심어야 되는지 나는 몰라. 난 예수님밖에 몰라. 여러분들도 예수님밖에 모르셔요.
아멘.
아멘.
근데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걸 믿느냐? 이걸 믿느냐? 지금도 지금도 여전히 부활이고 생명이 되십니까?
아멘.
여러분들에게. 그러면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예수님이면 돼.
아멘.
어, 고기를 반찬을 먹든 간장에 밥을 비벼 먹든 예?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이면 돼.
아멘.
내 통장에 자꾸 빚만 늘어나도 괜찮아요.
아버지.
한 나라 가면 그만이지.
아멘.
우리의 상한 마음, 꺼지는 소망, 닫힌 문, 이게 지금 마르다의 마음이죠. 왜? 오빠가 죽었으니까. 죽기 전까지만 이라도 예수님이 오셨으면 오셨으면 빨리 오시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그러잖아요. 자주 듣습니다. 뭐, 뭐 장로님 권사님인데 병에 걸렸는데 요번에 가서도 이제 그런 얘기 하진이 이제 같이 기도해 주시면서 한 열두 분이 모여 있어요. 열두 분이. 대부분 다 목사님이셔. 근데 이제 하진이 얘기 놓고 기도하면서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그랬어요. 나도 거기 가서 똑같이 얘기했어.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가 더 중요하다.
아멘.
우리 교회에. 잠깐 뭐 이벤트 하듯이 그냥 기도 조금 하고 끝나는 거면 내가 그랬잖아요. 처음부터 하지 말라고. 정말 하나님 왜 그런 일을 주셨는지 끝까지 기도하고 붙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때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막 장로 권사님인데 장로님이 병에 걸려, 암병에 걸렸어요. 왜 내가 이런 병 걸려야 되냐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 믿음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그 병을 주신 이유가 있을 것이고.
아버지.
부르시면 가면 되지. 장로님이면 그래도 나이가 엄청 많으실 거 아니에요. 오십 대는 아니고 그렇지. 근데 우리가 그 믿음이 없어요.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영원히 죽지 않는다.
아멘.
부활이고 생명이다. 이 믿음이 있으면 뭐 다 필요 없죠. 근데 우리가 그러질 않아요. 수없는 사람들이 그래요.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기다리는 게 아니고 오늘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겁니다.
아멘.
마르다가 마지막에 귀한 고백을 하죠. 주여 그렇습니다. 아멘입니다. 뭐 지금 그런 어, 예수님이 지금 빨리 왔으면 됐을 것인데 라는 고백, 말을 했던 그 마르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고쳐 먹어요.
그래도 빨리 왔으면 살려주지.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오라버니가 죽었어요. 사랑하는 오라버니가. 근데 내 생각은 예수님이 빨리 오셔서 고쳐주셨으면 살 거야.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그러면 그래도 가족을 잃은 사람은 어떻겠어요? 원망이 되지 않겠어요? 아직 살리시질 않았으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원망하잖아요. 불평하잖아요. 목사님이 기도 안 해준다고. 목사님이 빨리 와서 기도 안 해준다고. 그러기 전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먼저 점검해야 돼요. 근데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예수님이 그래 내가 기도해서 살려줄게가 아니었어요. 그죠? 그런 말씀을 하신 게 아니잖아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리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다시 살 것이다. 지금 살려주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마르다는 그렇게 듣지 않았죠. 그런데 그게 위로가 됩니까? 가족 죽었는데. 근데 마르다는 뭐라고 고백을 해요? 아멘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아멘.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아도 아멘. 맞습니다. 주님 말씀이 항상 아멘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그리스도가 되시길 바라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신 믿음의 주가 되어 주셨잖아요.
아멘.
우리가 그걸 믿는 거잖아요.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살기 소망합니다.
아멘.
수만 가지 생각들이 들죠. 저도 그렇고 담임이지만 저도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지만 바라볼 게 그럴 때마다 바라볼 게 예수님밖에 없구나라는 걸 또 한 번 느껴요. 또 한 번. 그리고 또 예수님께 가는 거죠. 그러면 평안이고 기쁨이고 찬송이고 감사인데 사람 바라보고 있으면 원망과 불평이 자꾸 밀려 들어오죠. 만족이 없어요, 이 땅에. 그러니 우리 다 예수님 바라보고 살아요. 저나 여러분들이 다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거. 지금도 살려주셨고 영원히 죽지 않게 하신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부, 부흥회도 있는데 위에서 많이 기도하시고 정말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걸 믿습니다.
아멘.
사모해야 돼요. 그냥 행사 치르려고 하는 거면 아예, 아예 안 하는 게 낫고, 하나님 분명히 뜻이 있어서 길을 인도해 주셨으니까 뭐 내가 하려고 해도 못하는 건데 여러분도 정말 기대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갈망하고 소망하고 부르짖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부흥의 큰 열매를 얻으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늘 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아니한다 하셨으니 우리가 무엇을 염려하고 무엇을 걱정합니까? 하나님, 믿음으로만 살면 됩니다.
아멘.
예수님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는 것 놓치지 않고 늘 주님과 동행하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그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잊어버리고 하나님 원망과 불평으로 휩싸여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아니하고 예수님 안에 살며 늘 감사하고 찬송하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으니 그 은혜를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모두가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